안녕하세요. 이천이십 년 삼월 삼일 화요일 아침 아홉 시 이십오 분입니다. 먼저 추천 종목부터 말씀드릴게요. 씨젠입니다. 진단키트 관련주고요. 어, 오늘 현재 코스피, 코스닥의 흐름이 굉장히 괜찮습니다. 지금 아홉 시 이십육 분 현재 코스피가 이 점 이사 퍼센트, 코스닥이 이 퍼센트 상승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. 어제 저녁에, 어, 뉴욕 증시의 그 흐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. 전 세계적으로, 어, 금융 관련해 가지고 이제 돈 풀기가 좀 시작된 것 같아요. 코로나십구 관련해 가지고요. 어, 공동 대응한다는 이런 기대 때문에 다우지수가 오 퍼센트 뛰었고요. 어, 또 뭐 에스앤피 그리고 나스닥 모두 뭐 오 퍼센트대, 오 퍼센트는 아니지만 사 점 육 퍼센트, 사 점 오 퍼센트 이렇게, 어, 거래를 마쳤습니다. 어, 각 나라들이 경기 부양을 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그 주요 칠 개국 재무장관하고 중앙은행 총재가 화상회의로 코로나십구 대응 방안을 논의할 예정이에요. 그런 기대감 때문에 올라오고 있는데요. 지금 현재 씨젠 삼만 구천오백 원 밑에서 저점 삼만 구천삼백오십 원인데 지금 현재 분봉 매수 라인 빨간 라인 삼만 구천삼백 원 여기를 찍고 이제 올려가려는 매수 타점입니다. 그래서 삼만 구천오백 원 밑에쯤 여러분들이 좀 매수 잡아주시고요. 이에서 삼 퍼센트 정도 보고, 어, 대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이렇게 그 불끈봉, 어, 핫이슈 상당히 오늘 그 코스피하고 코스닥이 반발 매수세가 엄청나게, 어, 들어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흐름은 굉장히 괜찮을 것 같고요. 여러분들 이 홀딩하고 물려있던 종목들 조금 이제 빨간불이 켜졌을 겁니다. 아, 코로나십구 충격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, 아, 이렇게 선제적으로 전체 그 국가들, 지 세븐 국가들이 중앙은행에서 이렇게 공동 대응을 하겠다는 기대감, 상당히 그 좋은 부양책이 나왔기 때문에 항상 주식은 기대감으로 가는 거예요. 말씀드리는 동안에도 삼만 구천육백오십 원까지 지금 가고 있는데 삼만 구천오백 원 밑에서, 어, 매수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요. 내일 불끈봉 핫이슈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그러면.